좀 유치하지 않아 이거? <laughs>
장례식장이라고 하죠, 저희들은. 관뚜껑도 안 닫아주고.
어디 아울렛에서 볼 것 같이 생겼는데.
아니, 이렇게 면전에 대놓고.
안녕하세요, 최실장입니다. 오늘은 2024년도 유행할 운동화 살까 말까 정해드리겠습니다. 내가 운동화만 얘기하면 그렇게 저항군들이 어디선가 나타나.
헐, 저는 안 보냈습니다.
Special guest 모셨습니다. 와디님!
안녕하십니까. 모스모그템 소식이 완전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운동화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제 채널 좀 굽신굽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운동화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아, 근데 와디님 채널에서도 저항하는 사람은 없어요?
아니, 예. 많죠. 예, 훈수 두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네.
나이키 에어맥스 공기압도 모르면서 신발 리뷰하냐? 그래서 나이키 에어맥스 공기압까지 내가 알 필요는 없잖아, 사실은. <laughs> 맞잖아요. 네.
어떤 기준으로 OX를 하실 건가요?
운동화를 잘 모르는 사람에게 전 추천해줄 때, 내가 이거 신었을 때 운동화를 아는 나 같은 사람들이 뒷말 한다 안 한다, 요걸로만 결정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저는 늘 그랬지만 여자 그 패션 트렌드의 흐름에 입각해서 저는 OX를 할 거예요. 둘이 얘기가 달라질 수 있겠죠?
알겠습니다. 그럴 수 있겠죠. 그럴 수 있겠죠.
오케이.
운동화 살까 말까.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게 송치 가죽이 어렵습니다.
왜죠? 왜죠?
송치를 만약에 내가 좋아한다 쳐도 너무 비싸졌다. 표범처럼 생겨있는 진짜 leopard 패턴의 송치는 여자 사이즈 한 240이면 70만 원 막 이렇습니다.
예. 반짝하고 사실은 약간 금방 힘을 잃을 것 같아가지고. 예. 그래서 요 가격을 치르기엔 저도 사실 X예요. OG는 오리지널을 얘기해요?
네, OG가 뭐냐면 발매된 해에 발매된 컬러. 삼바가 70년대 만들어졌는데 그 실루엣을 그대로 복각했다라는 뜻의 OG일 겁니다.
하나, 둘, 셋. 일단 뭐 삼바는 리스크 없죠.
그쵸, 그쵸.
예, 저는 이거 컬러감도 예쁘고 괜찮네요.
저는 검정색, 주황색 배합을 좋아해서 최근에 찍은 저의 영상에서 이 컬러를 그대로 추천한 적도 있죠.
예쁜데? 예.
네.
그렇구나. 뭔가 이렇게 전문가랑 통하니까 또 기분이 좋네.
제가 뭐 전문가는 아니고요, 여러분들 또.
내가 아주 엉망은 아니야.
예, 악플 달지 말아주세요. 전문가 아닙니다.
응. 하나, 둘, 셋. 아유, 이건 잘 모르겠다.
아, resell가도 없어요, 요즘에.
네.
없으니까 너무 저렴하게 살만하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게 인스타 룩을 이렇게 금방금방 따라하는 거기에서 너무 많이 봐서 지금 신고 있으면 왠지 따라 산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가젤은 70년대부터 나왔기 때문에 그럼 50년째 따라하는 걸 수 있잖아요.
예.
뭐.
하나, 둘, 셋. 저는 이거는 우리 동생들한테는 오.
이 아디다스 캠퍼스라는 신발 자체가 실루엣이 너무 빵빵해서 저는 예쁘다고 생각하고요.
귀엽죠?
90년대 유행했던 저 왕끈, 저희 옛날에 동대문 가서 왕끈만 사러 다니고 했거든요.
예? 아, 예.
그리고 이 캠퍼스의 이 색 조합까지 저는 완벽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가격도 저렴하다.
예. 아, 그래요?
아, 오, 하나, 둘, 셋.
아디매틱!
이제 갈라지네.
이 제품은 2022년도에 거의 올해의 신발이라고 불릴 정도로 임팩트가 있게 데뷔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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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22년도예요?
네, 빠방 하면서 그 임팩트가 너무 강해서 그 뒤로 그냥 꼬꾸라지니까 심폐소생이 안 되는.
오. 어. 어. 아, 그렇구나. 작년에 이렇게 인기 있는지도 모르고 지금 보니까 유니크하고 예뻐서 오해했는데. 네?
아디다스가 약간 길게 살리는 걸 못해요.
예쁜데요?
사랑해요, 아디다스.
하나, 둘, 셋. 아, 이거 뭐예요? 이거 너무 예쁜데?
무조건이죠. 송포더뮤트가 무슨 브랜드인가요?
네. 난 몰라요.
저도 모릅니다. <laughs> 하지만 그 배드버니랑 같이 콜라보했던 그 제품이랑 느낌이 비슷한데 너무 예쁩니다.
어허. 네. 네. 아니, 이거 뭐 고프코어 룩에도 굉장히 잘 어울릴 거고 그런지한 무드에도 잘 어울릴 거고 이게 소화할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많아서 저도 사고 싶은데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완전 오다.
네, 저도 사고 싶습니다. 캠퍼스 80S SFTM Song for the Mute죠.
네. 하나, 둘, 셋.
색감이나 이게 빈티지한 군목 느낌이 싹 나면서 저는 캠퍼스 80 그 그레이 컬러를 굉장히 오래 신었어요.
네. 네. 맞아요.
편안하고 어디나 잘 어울려서 멋있는 모델이다.
에?
이것도 정가에 판매 중인가요? 네.
얘는 사야겠다, 내가.
오, 사주세요. 클락스 왈라비 메이플 스웨이드.
아, 예.
자,
하나, 둘, 셋.
왜 X죠?
이쪽 동네에서는 뭐 클래식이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저는 그쪽 동네랑 겸상을 안 해가지고.
그 동네는 어때요? 아, 저 옆집 언니라더니 옆집이 아니시네요?
<laughs> 저희 옆 동네 지금.
아, 옆 동네시구나.
<laughs> 나보고 신으라 그러면 그냥 나는 이렇게 생긴 게 그냥 우리 할머니 엄마들이 편히 신는 효자 신발 느낌이 있어서.
저는 그냥 사실 개인적인 그 신발과의 추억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클래식이기도 한데 제가 이제 중학교 2학년 때 영국으로 갔어요.
네. 네.
영국은 운동화를 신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부모님 손을 잡고 갔던 데가 클락스. 그래서 그때 샀던 게 왈라비 검은색이었는데, 그래서 개인적인 추억도 있고, 그 다음에 키스랑 콜라보한 제품이 있어요. 그건 색감도 너무 예쁘고 핑크색 특히 굉장히 예쁩니다.
네네.
그거랑 스투시랑 콜라보한 것도 굉장히 예쁘고 해서 저는 왈라비를 좋아한다.
에? 에? 아, 이게 스투시랑 콜라보한 거예요?
클락스 스투시 왈라비 블랙 스웨이드.
그러면 여기는 분명히 올 테고.
하나, 둘, 셋. 이거 왜 X죠?
에? 좀 유치하지 않아, 이거?
이거 무조건 뭐 하실 것 같아서 넣은 거예요.
이제 저항군 일어납니다 이제.
야, 댓글 달어!
하나, 둘, 셋.
젤 1090 저희 매장에서도 가장 잘 나가는 제품 중에 하나이고 아식스가 신발을 굉장히 오래 만들었기 때문에 cushioning은 진짜, 진짜 최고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아, 네네. 맞아요. 이게 착화감이 아식스가 되게 좋다고 듣더라고요.
맞습니다.
테니스화도 아식스를 많이 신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건 예뻐. 이건 스타일링 할 때도 사실 거의 실패 없이 되게 잘 맞아 떨어져서 이건 좀.
너무 예쁩니다. 요즘에 아식스가 뜨는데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아식스는 트렌드에 따라서 막 우왕좌왕하지 않았어요. 항상 자기 자리에 있었고 트렌드가 바뀌어서 일로 온 거지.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다른 브랜드가 우왕좌왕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아, 자꾸 밑밥까지 마! <laughs>
제가 레드망고 아세요? 레드망고?
에?
요거트 아이스크림. 옛날에 유행했잖아요.
네네네네네네. 네.
그거 막 붐해가지고 제가 갔는데 위에 올라간 딸기 토핑이 상한 거예요.
네. 네. 네.
먹었는데 이상해서 바꿔주세요 했더니 새 걸 따가지고 다시 올려줬는데 또 먹었는데 상한 거예요.
예. 예.
옆에 친구가 저한테 너 혹시 요거트 아이스크림 처음 먹어?
어.
그래서 내가 이거 아이스크림 맛이야?
<laughs>
운동화 얘기하시죠.
되게 창피하다.
<laughs>
나 이 정도일 줄 몰랐어. 약간 신발에 있어서는 그래도 나름 입지가 있으신 분이라서 내가 약간 리스펙 하는 거 있었는데.
Silver Asics Gel 1090 굉장히 좋네요.
네. 하나, 둘, 셋.
앤더슨벨은 국내 브랜드잖아요.
네.
근데 제가 해외 아까 말씀하신 컴플렉스온 갈 때마다 무슨 신발을 신을지 굉장히 고민을 한단 말이죠.
디자인 너무 잘하지. 네.
왜? 한국 브랜드와 콜라보한 신발만 신고 가거든요.
아.
일단 저 조던 서울 같은 경우가 제일 독보적이었고 이 앤더슨벨 아식스를 신고 갔을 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물어봤어요.
에헤. 예. 예. 이거 있어요?
네.
오.
이건 무슨 아식스냐, 누구랑 콜라보냐고 물어봐서 이제 앤더슨벨에 대해서 막 또 설명해주면서 국뽕 또 차오르고 또 삼겹살 소주 먹으면서 얘기하고
제가 또 앤더슨벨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해요. 근데 역시나 이 신발도 참 디자인 잘했다. 예.
아식스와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응?
아식스 언어펙티드 젤카야노 14
하나, 둘, 셋.
왜 X인가요?
저는 남자들은 이걸 좋아할 것 같아요.
네네네.
근데 뭐 여자 패션에 입각해서는 사실 굉장히 이렇게 하드코어적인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만 소화가 많이 될 것 같은 느낌?
저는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강하지 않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되게 세 보이는데 실제로 신었을 때는 무난한 신발입니다.
음. 예. 음. 어. 음흠.
관심도도 굉장히 높았었고 언어펙티드가 또 한국 브랜드일
음흠. 네네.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아하는 응원을 하고 싶다!
예.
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뉴발란스!
자, 하나, 둘, 셋.
저는 Made in USA나 뭐 Made in UK 이거를 일단은 마케팅으로 이제 밀고 있는데 미국에서도 다 중국인들이 만들 거잖아요.
응. 아, 뭐 달라요? 근데 이거? 어. <laughs>
저라면 그냥 made in China 574를 사겠다. 거의 비슷하다고 얘기하면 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싫어하실 수도 있겠지만 크게 막 드라마틱하게 다르지 않다. 574랑. 근데 574나 10만 원 중반이면 살 수 있거든요. 핑크 스웨이드는 그거 때 타면 답이 없습니다.
답이 없죠.
네.
하나, 둘, 셋. X예요?
오 하셨군요. 이런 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약간 찢어지는 느낌 그런 것들.
저 이렇게 막대 먹은 감성 너무 좋아합니다.
아, 네네네.
아, 예쁜데?
너무 막대 먹었는데요?
에? 뭐 이 정도 막대 먹은 정도는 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개인적으로는 N 로고가 너무 별로라고 생각을 하고요.
N 로고 때문에.
네. 1906 같은 경우에는 이 eyelet이라고 이 끈 묶는 부분이랑 N이 이렇게 연결되는 이게 멋이에요.
예.
근데 저라면 이런 찢어진 느낌을 내고 싶다면 2002R을 살 것 같아요.
예.
2002R도 되게 비슷한 느낌으로 많이 나와 있거든요. 이게 2002R입니다. 근데 요렇게 약간 그 찢어진 느낌으로 되어 있는 모델들도 다 있어요.
아, 요게? 예.
네.
하나, 둘, 셋.
아, 이건 또 X시네요.
요거는 진짜 옷을 이렇게 잘 입지 않고서는 그냥 뭔가 아재들이 이렇게 대충 입고 이렇게 등산하시는 <laughs> 그런 느낌일 수 있을 것 같은 거지.
아니, 이렇게 면전에 대놓고 방금 무슨 말을 하려고 그랬냐면 추리닝에 대충 신기 너무 좋은 신발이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선공을 당하고 나니까 뭔가 탁 막히는 느낌이네요. 스타필드 같은 데 갈 때 추리닝에다가 이거 딱 신고, 예, 유모차 끌고 스냅백 쓰고.
그런 분들 많이 뵀어요. <laughs>
뉴발란스와 짜운드 990.
하나, 둘, 셋.
여기는 이제 짜운드인데 사실 블로거거든요. 너무 과대평가가 된 블로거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물론 이 친구가 이제 뭐 버질 아블로랑도 친구고 뭐 헤론 프레스톤이랑도 친구고 하지만
아니, 누구 친구인 게 뭐가 중요해.
이쪽은 좀 중요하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요?
예, 너 누구까지 알아? 이게 좀 중요하더라고요.
전 사실 다 견장 떼고 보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예, 그냥 딱 봤을 때 예쁘냐 안 예쁘냐잖아요?
아, 계급장 떼고.
그냥 모르겠어요. 얘는 또 뭐예요?
네, 가격이 지금 신발 같은 경우는 발매가가 21만 9,500원이면 22만 원이잖아요. 근데 24만 원에 거래가 된다? 그러면 원치킨이라고 전문용어로 저희가 치킨 한 마리 2만 원이거든요.
치킨이 뭘 말하는? 아. <laughs>
그래서 조던 샀어? 뭐 많이 올랐어? 그랬더니 아, 뭐 치킨 하나 시켜 먹는 거지 뭐. 이래서 원치킨.
2만 원 올랐으면 원치킨?
원치킨 4만 원 올랐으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투치킨? 아, 그냥 어디 아울렛에서 볼 것 같이 생겼는데.
아, 저희는 그 발언을 조심해야 합니다. 못생긴 신발 얘기할 때 옷에 2000 냄새 안 나나? 이렇게.
아울렛 저기 약간 저 아래 칸 저기 구석 쪽에 저거 있을 것 같아.
<laughs> 아, 박스 커팅돼서 장례식장이라고 하죠 저희들은. 관뚜껑도 안 닫아주고 박스 커팅돼서 거기 누워있는 데 보면
나 여기 운동화가 왜 저항군이 많은 줄 알겠다. 아, 여기가 세네. 동네가 세.
아멜레온도르 550 트루 브라운. 하나, 둘, 셋.
디자인적으로 얘만의 매력은 있는데 뭐 이 돈 주고 사라 그러면 저도 X긴 해요. 근데 왜 X예요?
아멜리온도르와 550의 콜라보는 정말 센세이셔널하게 등장을 했습니다.
어. 어허.
그런데 그거는 화이트 컬러의 가죽의 베이스로 저 N자가 빨간색, 초록색 이런 것들만 인기가 있는 거고, 지금 아멜리온도르의 그 수석 디자이너인 그분이 <laughs> 뉴발란스의 수석 디자이너로 돼서 550을 대대적으로 띄우고 있는 상황이라 미국의 LA에 있는 resell store를 가니까 일반 550도 resell을 팔고 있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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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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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자, 살로몬.
하나, 둘, 셋.
드디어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나이키네요.
나이키입니다.
근데 나는
지금 에어포스 원을 살려면은 조던과 맥스는 뭐다?
예. 신발만 보이는 건 나는 옷이 잘못 입었다고 생각하는 거지.